대한민국의 미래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이제 국가적 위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혁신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째 아이 출산 시 일억 원, 둘째 아이 출산 시 일 점 오억 원, 셋째 아이 출산 시 이억 원을 지급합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단순한 지원금이 아닙니다.
정말요? 이게 가능하다고요?
출산은 가족의 기쁨이자 국가의 존폐를 가르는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출산을 국가 공로로 인정하고 지원금이 아닌 공로금으로 전환합니다. 현재 출생률은 영 점 칠 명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간 약 사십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 예산을 효율적으로 재분배하고 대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추가 자금을 확보함으로써 출산 공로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세제 혜택을 통해 비용 절감을 얻습니다. 이를 통해 연간 사십조 원의 추가 예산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제안합니다. 첫째, 저출생 대책 펀드를 조성하여 대기업들이 기부금을 납입하고 이 자금을 통해 출산 공로금을 지급합니다. 둘째, 기업들은 출산 관련 인프라 구축과 직원 복지 프로그램에 투자함으로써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정부는 이러한 펀드를 관리하고 투명하게 운영하여 시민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출산은 가족에게 큰 기쁨이자 중요한 일입니다. 동시에 국가의 입장에서는 미래를 위한 매우 중요한 행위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임 부부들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사항을 파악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자 합니다. 출산과 육아에 있어 가장 필요한 지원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요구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러한 협력 모델은 이미 일본, 프랑스, 스웨덴 등 다른 국가에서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충분히 실현 가능하며 그 효과는 매우 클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출생률을 현재의 영 점 칠 명에서 이 점 영 명으로 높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약 오십만 명의 출생이 필요하며 연간 오십조 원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현재 예산에서 십조 원을 절감하여 재분배하고 추가로 사십조 원의 예산을 민간에서 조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대기업들의 기부와 세제 혜택을 활용한 민관 협력 모델을 도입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출생률을 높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출산을 통해 국가를 위한 중요한 공로를 인정받고 건강한 사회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함께 이해하고 동참해야 할 때입니다. 출산은 가족의 기쁨이자 우리 사회와 국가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공로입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함께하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함께 해주세요.